이천이십오 년 추석을 맞아 정부는 생계급여 수급자들이 명절 연휴 전에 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조기 지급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이는 매월 이십 일 지급되는 생계급여를 명절 전에 앞당겨 지급하는 것으로 연휴 기간 중 지출이 늘어나는 수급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배려입니다. 이와 더불어 정부 차원에서 별도의 추가적인 추석 지원금이 지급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자체 예산을 통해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명절 지원 정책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지자체별 지원은 매우 다양하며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역에 따라 지급 금액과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지역은 가구당 오만 원, 어떤 지역은 십만 원, 많게는 이십오만 원까지도 지원하며 현금, 온누리상품권, 지역화폐 등 다양한 형태로 지급됩니다. 이러한 지원은 일반적으로 별도 신청 없이 기존 수급자 계좌로 자동 입금되는 경우가 많지만 정확한 내용은 해당 지자체에 문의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예상 지원 내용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은 가족과 함께 모여 덕담을 나누고 풍성한 음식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명절을 준비하는 데는 평소보다 많은 지출이 필요하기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는 자칫 부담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덜어드리고자 정부는 매년 추석을 앞두고 생계급여 조기 지급이라는 따뜻한 배려를 해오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이 제도가 변함없이 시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의 생계급여 조기 지급이란 매월 이십 일에 수급자 계좌로 입금되는 것이 원칙인 생계급여를 명절이라는 특별한 시기를 고려하여 앞당겨 조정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추석에는 구월 이십 일에 지급될 예정이던 생계급여가 무려 칠 일 앞당겨진 구월 십삼 일에 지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석은 시월 육 일이므로 이와 유사하게 이천이십오 년에도 구월 말경이나 시월 초 명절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급여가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되면 수급자분들은 명절 음식 준비나 고향 방문 교통비 혹은 손주들에게 줄 용돈 등으로 필요한 자금을 미리 확보하여 부담 없이 명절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급여를 제때 받지 못해 명절 준비에 차질을 겪거나 급한 지출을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을 미리 방지해주는 것입니다. 조기 지급의 대상은 해당 월의 생계급여 수급자이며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약 백육십오만 명의 수급자가 이 조기 지급 혜택을 받아 생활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와 유사한 규모의 생계급여 수급자들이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에게 지급될 금액은 이천이십사 년에 약 칠천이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막대한 규모의 자금이 명절 전에 미리 풀려 수급자 가구의 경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히 생계급여를 지급하는 것을 넘어 명절이라는 시기에 맞춘 유동성 지원을 통해 수급자분들의 실질적인 구매력을 높여드리고자 하는 정부의 세심한 배려입니다. 이러한 조기 지급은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국민들의 민생을 살피고자 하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과거에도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보건복지부 장관이 직접 나서서 보건복지부, 한국사회보장정보원, 그리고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국장들과 영상회의를 열어 조기 지급 준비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고 각 지자체에 협조와 안내를 당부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는 수급자들이 급여를 정확하고 제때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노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 지급 과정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미리미리 점검하는 등 수급자 중심의 행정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홀로 사시는 칠십오 세 김할머니는 매월 이십 일 생계급여를 받아서 생활하십니다. 추석이 다가오면 명절 음식을 조금이라도 장만하고 멀리 사는 손주들에게 줄 용돈도 준비해야 하는데 월급처럼 이십 일까지 기다리면 명절 준비에 늘 차질이 생기고 마음이 급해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생계급여가 며칠 일찍, 예를 들어 구월 말경에 조기 지급된다면 김할머니는 여유롭게 시장을 보고 명절 분위기를 미리 내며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명절을 보내는 것을 넘어 갑작스러운 손님 방문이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했을 때도 미리 대비할 수 있어 마음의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김할머니는 조기 지급된 급여로 손주들이 좋아하는 한과와 과일을 넉넉히 사두고 미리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명절을 기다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정부의 생계급여 조기 지급은 단순한 날짜 변경을 넘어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명절 기간 동안 경제적 걱정 없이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이 따뜻한 배려가 변함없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니 미리 계획을 세우시고 명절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노력 외에도 여러분이 살고 계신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자체 예산을 통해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명절 위로금 또는 지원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각 지자체는 주민들을 위한 특별한 명절 선물을 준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지원은 지자체별로 천차만별이며 지급금액, 지원 대상, 그리고 형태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이러한 지자체별 지원금은 일반적으로 별도의 신청 없이 기존 수급자 계좌로 자동 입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수급자분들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방식입니다. 하지만 지자체에 따라서는 특정 계층에만 지급되거나 신청 절차가 필요한 경우도 있으므로 정확한 내용은 반드시 해당 지자체에 문의하여 확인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추석에 실제로 시행되었던 다양한 지자체 사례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에도 어떤 지원이 있을지 미리 가늠해보고 여러분 지역의 혜택을 찾아보는 기준을 삼아보세요. 적극적인 지원으로 넉넉한 명절을 만드는 지자체 중에는 경기도 화성시가 있습니다. 화성시에서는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에 가구당 십만 원의 명절 위로금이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성시는 정부 기준인 오만 원보다 이 배 많은 금액을 지급하며 생계급여뿐 아니라 의료급여 수급자까지 폭넓게 지원하여 주민들의 넉넉한 명절을 돕고 있습니다. 화성시에 거주하시는 김할아버지와 손자녀는 매월 생계급여를 받으며 생활하시는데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별도 신청 없이 십만 원의 명절 위로금이 할아버지 통장으로 자동 입금된다면 평소보다 풍성한 명절 음식을 준비하고 손주들에게 작은 용돈을 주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명절 차례상 비용의 상당 부분을 충당하거나 가족들과 함께 소소한 외식을 즐길 수 있을 만큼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이는 화성 시민들에게 우리 시가 주민들을 정말 생각하는구나라는 자부심까지 안겨줍니다. 다음으로 부산광역시에서도 구별로 특성과 대상에 맞춰 세분화된 지원을 해왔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러한 맞춤형 지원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운대구는 무의탁 독거노인에게 오만 원, 저소득층 독거노인에게 이만 원의 명절 위로금을 지급해 홀로 계신 어르신들의 명절 외로움을 달래고 생활에 보탬을 드리고자 하는 배려를 보였습니다. 또한 경로당에는 위문품을 지원하여 함께 모인 어르신들이 명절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해운대구에 홀로 계시는 박할머니는 무의탁 독거노인으로서 매년 추석마다 오만 원의 위로금을 받아 자신을 위한 소소한 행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명절이면 더욱 쓸쓸할 수 있는 마음을 보듬어주는 소중한 위로금이 될 것입니다. 무의탁 독거노인임을 확인하는 과정은 주로 동주민센터의 방문 상담이나 복지서비스 연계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수영구는 저소득 한부모 가족에게 무려 삼십만 원의 명절 지원금을 지급하여 한부모 가정이 명절에 겪을 수 있는 경제적 어려움을 크게 덜어주는 파격적인 지원을 해왔습니다.
이는 자녀 양육의 부담이 큰 한부모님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삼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명절 상차림 준비는 물론 아이들의 새 옷을 사주거나 교육용품을 마련하는 데에도 충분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영구에 사는 김미영 씨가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삼십만 원의 명절 지원금을 받는다면 평소에는 해주지 못했던 아이들이 좋아하는 치킨이나 피자를 푸짐하게 시켜 먹으며 즐거운 명절 파티를 열 수도 있고 함께 인근 미술관이나 어린이 박물관을 방문하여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는 경제적 지원을 넘어 가족에게 큰 기쁨과 유대감을 선사합니다. 이어서 강서구는 장애인분들을 위한 명절 휴가비 지원을 해왔습니다. 이는 장애인분들의 명절 이동이나 휴식을 위한 추가 비용 부담을 덜어주려는 세심한 배려입니다. 장애로 인해 발생하는 교통비, 편의시설 이용료 등 추가적인 지출을 고려한 지원인 것입니다. 강서구에 거주하시는 최 씨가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명절 휴가비를 지원받는다면 편안한 교통편을 이용해 가족들을 방문하거나 필요한 편의 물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울산광역시와 대구광역시에서도 지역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지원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광역시 남구는 저소득 장애인 세대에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지원해 명절 부담을 덜고 지역 상권 활성화도 함께 도모했습니다. 울산 남구에 사는 박영수 씨 가족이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지원받는다면 동네 마트에서 명절 음식을 장만하거나 필요한 생필품을 구매하여 알뜰하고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상품권으로 김장 재료를 구매하거나 자녀의 학용품을 마련하는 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군위군은 한부모 가정에게 명절 가계 지원비 칠만 원을 지급했고, 달성군은 저소득 한부모 가족에게 명절 제수용품 구입비를 지원하여 명절 차례상 준비에 대한 직접적인 부담을 덜어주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대구광역시 군위군에 거주하는 한부모 가정의 이모 씨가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 명절 가계 지원비 칠만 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대구광역시 달성군에 거주하는 이모 씨가 제수용품 구입비를 지원받는다면 아이들과 함께 명절 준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경상남도의 여러 시군에서도 기초생활보장수급자와 국가유공자 등 다양한 계층의 명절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러한 폭넓은 지원이 이어질 것입니다. 김해시는 기초생활보장수급자 가구에 오만 원의 명절 위로금을 지급하여 국가 기본 기준을 준수하며 명절 준비에 힘을 보탰습니다.
김해시에 거주하시는 김할머니네 가족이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오만 원의 명절 위로금을 받는다면 김할머니는 이 돈으로 명절에 먹을 특별한 나물 재료를 구매하거나 평소 즐겨 마시던 커피를 마시며 여유로운 한때를 보낼 수 있습니다. 양산시는 국가보훈 대상자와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생계, 의료급여에게 명절 위문금을 지급했는데 기초수급자에게는 설과 추석 각각 이만 원씩 연간 총 사만 원을 지원하여 연중 두 번의 위로를 전했습니다. 양산시에 거주하시는 박할머니가 생계급여 수급자로서 설과 추석 각각 이만 원씩 총 사만 원의 명절 위로금을 받는다면 손주들을 위한 간식을 구매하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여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비록 큰 금액은 아니지만 명절마다 잊지 않고 챙겨주는 지자체의 마음에 위로를 얻으실 것입니다. 합천군은 어려운 군민 사실상 생계곤란자, 한부모 가정, 독거노인 등에게 삼만 원 상당 상품권을, 저소득 가정 차상위에게는 설, 추석 각 십만 원의 명절 격려금을 지급하는 등 지원 대상을 매우 폭넓게 설정하여 명절 소외계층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합천군에 거주하는 박 씨가 차상위 계층으로서 매년 설과 추석에 십만 원씩 총 이십만 원의 격려금을 받는다면 가족들과 함께 명절 음식을 준비하고 조금이나마 여유로운 명절을 보낼 수 있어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진주시는 국가유공자와 함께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가구에게도 이만 원의 명절 위문금을 지급하여 명절의 따뜻함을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원시는 재가 장애인 중증에게 이만 원의 명절 위문금을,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설 추석 세대당 각 삼만 원의 명절 위문금을 지원하여 연 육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창원시에 사시는 김씨가 중증 재가 장애인으로서 명절 위문금 이만 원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돈으로 명절에 먹고 싶은 특별한 간식을 주문하거나 돌봄에 필요한 소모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특별하고 파격적인 지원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러한 지자체들의 특별한 움직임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산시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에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사십만 원의 명절 지원금과 비수도권 거주 시 삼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여 총 사십삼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을 지원했습니다. 이는 명절 위로금의 일반적인 규모를 훨씬 뛰어넘는 금액으로 단순한 명절 위로를 넘어보다 포괄적인 생활 지원의 성격을 가집니다.
이러한 고액 지원은 매우 이례적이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동일하게 지급될지는 아산시의 해당 연도 공식 공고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와 유사한 지원이 이어진다면 아산시 거주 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산시에 거주하시는 김정숙 어르신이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파격적인 지원이 이어진다면 사십만 원이라는 큰 돈과 더불어 비수도권 추가금까지 받아 명절을 정말 여유롭게 보내거나 평소 미뤄두었던 병원 진료비를 해결하는 등 삶의 큰 보탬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명절 위로금을 넘어 실질적인 생활 안정 자금으로 사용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지원금입니다. 서울 강서구에서는 기초연금 수급 어르신에게 스포츠 시설 이용료를 지원했는데, 이는 직접적인 현금 지급은 아니지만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과 여가 활동을 지원하는 매우 실용적인 혜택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박 할아버지가 명절 연휴에도 근처 구립체육시설에서 탁구를 즐기셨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도 명절을 맞아 시설 이용료를 지원받는다면 더욱 부담 없이 건강을 관리하고 활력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는 설과 추석 명절 위로금으로 각 오만 원을 지급하여 기본적인 명절 위로를 전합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최할머니가 이천이십오 년 추석에도 오만 원의 명절 위로금을 받는다면 이 돈으로 명절에 필요한 작은 선물을 사거나 오랜만에 만나는 자녀들을 위해 간단한 다과를 준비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 소소하지만 큰 기쁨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동대문구는 일 인당 온누리 상품권 일만 원권을 할인 판매하는 형태로 직접적인 지원금이라기보다는 명절에 전통시장 이용을 장려하기 위한 구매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에 사시는 이 할아버지가 명절을 앞두고 온누리 상품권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여 전통시장에서 제수용품을 준비한다면 할인 혜택으로 비용도 아끼고 전통시장의 활기찬 분위기까지 느낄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자체별로 추석 지원금의 내용이 천차만별이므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상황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이 작은 노력만으로도 훨씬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나 관련 기관의 공식 발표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어르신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추석지원금 제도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까지 한눈에 살펴보고 지자체별 차이점까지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추석 정부의 생계급여 조기 지급은 확실합니다. 명절 전에 미리 급여를 받아서 추석 준비를 여유롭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추석지원금은 저소득층, 한부모 가정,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지원되는 맞춤형 제도입니다. 기본 지급액은 가구당 오만 원이지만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자체의 재정 상황에 따라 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오만 원 그 이상까지 더 많은 금액을 받으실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아산시 사례처럼 파격적인 지원을 하는 곳도 있으니 우리 동네는 다를 거야 라는 생각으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급 방식은 현금이 가장 일반적이지만 온누리 상품권이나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될 수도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자동 지급과 신청제가 혼합되어 운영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한부모 가정은 대부분 자동 지급 대상으로 별도의 신청 없이 편리하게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차상위계층이나 장애인 등 다른 취약계층의 경우 신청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내가 자동 대상인지 헷갈린다 싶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주민센터의 담당 공무원들은 여러분 지역의 추석 지원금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에도 정부와 지자체의 작은 지원금이라도 놓치지 않고 꼭 챙기셔서 가족들과 함께 더 따뜻하고 풍성한 명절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명절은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니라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서로의 사랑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지원금이 여러분의 명절 준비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어 더욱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하고 행복한 명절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